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넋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시고 채워주십니다. 믿음의 고백하시겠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예수님 안에서 나는 언제나 행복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즐겁게 삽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잘 살아보세. 한번 따라합시다. 잘 살아보세. 이 어떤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가난했던 천구백칠십 년대 이른바 새마을 운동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해마다 보리 고개를 겪어야 됐죠. 봄이 되면 이제 쌀은 다 떨어지고 아직 보리가 나오기 전에 먹을 것이 없어서 조금 목표로 살던 어려웠던 우리의 가난한 시절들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정부에서는 슬로건을 내걸었습니다. 잘 살아보세. 그래서 그런 노래도 있었죠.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아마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은 그 노래를 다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런 우리나라가 마침내 모든 어려움과 모든 문제를 다 뿌리치고 마침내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이 됐습니다. 그리고 국민소득의 삼만 불 시대에 이르렀으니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 가운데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국민소득 삼만 불이 되었습니다. 어느 나라 못지않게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여러분 잘 살고 계십니까? 행복하게 살고 계십니까? 분명히 나라는 잘 산다고 하는데 야, 나의 삶이 나아진 것 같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여전히 나는 못 산다고 생각하고 나는 불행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더구나 우리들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더더욱 행복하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잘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대한민국이처럼 잘 삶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행하고 여전히 못 살고 여전히 힘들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어떻게 할 때 우리가 주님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고 잘 살 수가 있겠습니까? 마르틴 부버의 나와 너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세계 고전 중 한 권인데 사람이 잘 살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관계라고 얘기하고 있죠. 내가 다른 사람을 남이 아닌 나와 함께하는 너로 생각하고 존중하고 이해하며 살아야 그와 함께 행복한 삶을 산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의 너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너입니다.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이에요. 즉 사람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며 살 때 그런 바른 삶을 살고 잘 살 수가 있다고 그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마르틴 부버의 주장은 사실 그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삼천 년 전에 이미 성경 말씀에 기록된 내용이에요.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할 때 잘 살 수 있는지 잘 사는 비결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전도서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 솔로몬 왕이 쓴 말씀인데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솔로몬이 어떤 왕이었습니까? 이제까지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전무후무한 지혜를 가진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역대하 일 장 십이 절에 보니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죠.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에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말씀을 보세요. 이전까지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전무후무한 지혜를 솔로몬에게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그 지혜를 받아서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그 지혜를 가지고 나라를 태평성대로 이끌었고 마침내 놀라운 부흥을 이뤄낸 위대한 왕이 될 수가 있었죠. 그런 솔로몬이 일생의 말년에 자신의 삶을 회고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기록한 말씀이 전도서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전도서의 말씀 가운데도 오늘 함께 읽은 삼 장 십이 절 십사 절 말씀에 우리가 잘 사는 비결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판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것만 염려하며 힘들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고 이 말씀대로 잘 살아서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 때 우리가 잘 살 수가 있겠습니까? 제일 먼저 첫째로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드라마 천국이라고 얘기하죠. 한국을 넘어서 아시아로 세계로 드라마나 영화들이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대장금 같은 드라마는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인기를 끌고 있고 이란에서는 시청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었다고 해요.
우리나라에서도 상상도 못할 시청률을 이뤄내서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 드라마들을 가만히 보면 시청률이 높은 드라마는 대부분 이른바 막장 드라마들입니다. 미워하고 싸우고 욕하고 배신하고 말도 안 되는 그런 내용으로 막장 드라마를 만들어야 사람들이 자극적으로 받아들이게 되고 드라마를 욕하며 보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몇 년 전에 한 드라마가 이런 공식을 깼습니다. 저도 다른 드라마들은 보지 않았는데 그 드라마는 여러 번 보기도 했습니다. 그 제목이 뭐냐? 가족끼리 왜 이래? 이 드라마도 사십 퍼센트가 넘는 시청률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출생의 비밀이나 막장 같은 요소가 없어요. 그 내용을 보니까 나만을 위해 사는 것보다 가족이 함께 배려하고 존중하며 사랑하며 사는 것이 행복임을 알려주는 보기 드문 드라마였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말하죠. 독하게 살아야 된다. 더구나 대한민국같이 치열한 경쟁사회에서는 남 생각하며 살아는 안 된다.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만을 위해 살지 말아라. 남을 누르며 살지 말아라. 어떻게 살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말씀 십이 절에 말씀하죠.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지를 내가 알았고, 기쁨으로 선을 행하라. 한마디로 해서 착하게 살아라. 나만을 위해 살지 말고 너와 함께 사는 것이 잘 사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너는 가난하고 병든 아프리카의 아이들만이 아닙니다. 가장 가까운 내 가족, 내 남편, 내 아내, 내 부모, 내 자식, 우리 구역 식구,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 내가 관계하는 모든 사람들이 바로 너라는 건데, 바로 그를 배려하고 그에게 선을 행하고 그를 도와주는 삶이, 착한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요 잘 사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사는 게 지옥같이 느껴집니까? 왜 내가 사는 것이 힘들고 고통스럽다고 생각합니까? 내 생각대로 내 나만을 위해 살려고 하다 보니 남과 부딪히고 깨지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내 삶의 방식을 바꾸어야 내가 잘 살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많이 먹어도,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누려도 너와 관계가 깨어지고 문제가 있으면 그는 결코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말씀하죠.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따라합시다. 너희도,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 즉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결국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의 핵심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많이 배우지 못했어도, 많이 가지지 못했어도, 남보다 많이 잘나지 못했어도 만일 그가 하나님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며 산다면, 착하게 산다면 그는 잘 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연예인들 가운데 보기 드문 연예인이 있습니다. 현과 정혜영 부부죠. 그들은 결혼하고 나서 이제까지 수십억의 돈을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사랑으로 돌보고 섬긴, 그렇게 기부했던 연예인 부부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한 번은 이 부부가 방송에 나와서 서로 살아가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 마음에 더 큰 감동을 받았어요. 저들이 많은 기부도 하는 것도 아름답고 좋지만 저렇게 사는 모습이 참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고 멋져 보이시겠구나. 그들이 말을 하는데 말 속에 하는 대화들마다 서로에 대한 배려와 사랑과 존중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요즘 수많은 대한민국의 가정들이 왜 깨집니까? 남편과 아내 사이에 그의 입장보다 내 입장을 먼저 생각하고 그의 뜻보다 내 뜻을 먼저 구하고 내 생각대로 하려고 하다 보니 결국 깨지고 무너지고 갈라지는 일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만일 우리가 살면서 나 아닌 그와 함께 착한 마음으로 배려하고 존중하고 산다면 우리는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요. 잘 사는 방법 어렵거나 심오하지 않습니다. 제일 먼저 착하게 살아보세요. 나쁘게 살지 말고 남을 해치려고 하지 말고 말 한마디에서도 그를 배려하고 존중하고 선을 행해보세요. 그것이 그가 아니라 먼저 남을 행복하게 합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겁니까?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사실 우리가 사는 모습들을 가만히 보면 너무나 많은 것에 집착하며 살게 되죠. 돈에 집착합니다. 더 넓은 집에 집착합니다. 학벌, 외모에 집착하죠. 물론 이것들도 다 필요합니다. 예쁘면 좋겠죠. 돈 많으면 좋겠죠. 집도 넓으면 좋죠. 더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행복의 척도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싫어하는 인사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인사냐? 부자 되세요. 만나는 사람마다 부자 되세요. 물론 부자 되면 좋죠. 그런데 부자가 되면 다 행복합니까? 재벌들은 다 행복합니까? 물론 저는 여러분들이 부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나 제가 원하는 부자는 잘 버는 부자가 아니라 잘 쓰는 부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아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남을 돕고 주님을 섬기는 진짜 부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자 되게 하시는 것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에요. 그 돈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며 살라고 맡겨주시는 겁니다.
나를 위해 흥청망청 쓰지 말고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멋지게 사용하는 그런 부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헌데 그런 부자를 넘어서서 또 하나 잘 사는 방법을 오늘 성경은 이처럼 말씀하고 있죠. 십삼 절 말씀에 보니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먹고 마시는 것, 낙을 누리고 사는 것, 내가 행복한 것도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남도 잘 되게 해야 되지만 나도 잘 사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내가 잘 산다고 자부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내가 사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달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사는 것이야말로 잘 사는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왜 내가 짜증이 납니까? 왜 내가 불행하다고 느껴집니까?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자꾸만 남과 비교하다 보니까 나보다 더 가진 사람, 나보다 더 능력 많은 사람, 나보다 더 잘 나가는 사람 보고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나가고 많이 가졌는데 나는 이게 뭐야? 자꾸만 남과 비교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니 불행하다고 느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내가 지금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낙을 누리는 것도 열심히 일하는 것도 다 하나님의 선물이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없는 것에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것에 감사합니다. 만일 여러분들이처럼 감사하며 살게 된다면 이것이야말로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고 잘 사는 모습이 아니겠어요. 더구나 나보다 못한 이들도 있음에 안타까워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도와준다면 이것이 진짜 잘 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한 번밖에 없는 인생, 하루 스물네 시간을 하나님께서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셨습니다. 그 스물네 시간 동안에, 그 하루 동안에, 우리의 일 년 동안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원망과 불평으로 낭비하며 살고 있습니까? 그에게는 우리 시간이 너무나 아깝잖아요. 우리 인생이 너무나 귀하잖아요. 이 귀한 시간에 하나님 이것도 감사합니다. 저것도 감사합니다. 내 몸이 아프지만 그래도 이처럼 주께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내 사업이 실패했음에도 내 몸 하나 건강하게 하셔서 이렇게 건강하게 주님 섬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은 실패했지만 나중은 잘 될 줄로 믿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 사람은 가진 것과 상관없이 성공과 상관없이 이미 잘 살고 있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에 말씀하죠. 함께 읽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무엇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하는 것이야말로 내가 잘 사는 참으로 아름답고 멋진 방법이에요. 오늘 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들으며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것을 찾아봅시다. 내가 무엇을 감사할 수 있을까? 내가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부를 수 있을까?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해 나의 감사의 조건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 감사하면 어느새 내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염려 걱정은 다 사라져버리고, 그래, 이것도 감사하지, 저것도 감사하지, 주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아낼 수가 있어요. 천육백사십이 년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영국의 한 가난한 부인이 있었습니다. 더구나 그녀는 만삭의 몸이었죠. 아이를 언제 낳을지 모르는 몸이었는데 크리스마스 이브까지도 밤늦게까지 일을 해야 됐습니다. 결국 한참 밤늦게 일하는데 진통이 오기 시작하고 결국 그녀는 다음날 크리스마스에 아기를 낳게 됐습니다. 그 몸이 듣는데도 일을 시키는 주인을 원망할 수도 있었죠. 크리스마스 이브에까지 일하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기를 낳고 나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이런 감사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우리 아기를, 아기 예수가 나신 날 태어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남들은 크리스마스라고 아무도 찾아오지 않지만 우리 주님이 저희 모자를 찾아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삶이 어렵고 힘들지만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으니 항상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그렇게 성탄절에 태어난 아이는 어려서부터 모든 일에 감사하는 엄마를 보고 배우며 자랐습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도 그렇게 감사하며 살아갔던 그 소년은 어른이 되어서 훌륭한 수학자가 됐습니다. 천체망원경을 만들었죠. 그리고 인류의 과학 역사에 길이 남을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어요. 그는 현재 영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과학자가 됐습니다. 그 이름은 아이작 뉴턴입니다.
한 가난한 가정의 어머니의 감사가 위대한 과학자를 만들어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를 두신 부모님입니까? 내 자녀들에게 무엇을 유산으로 남겨줄 수가 있겠습니까? 많은 돈이 들어있는 통장도 물려줄 수 있겠고 넓은 집도 물려줄 수가 있겠죠. 하지만 내 자녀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우리 주님 때문에 감사하는 여러분들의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받는다면 이보다 더 귀하고 아름다운 유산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 착하게 삽시다. 그리고 감사하며 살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셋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삽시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모두 한 번밖에 못 사는 인생이에요. 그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정말 잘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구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더 잘 살아야 됩니다. 정말로 잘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 잘 삽니까? 초가집도 고치고 마을길 넓, 넓히면 잘 살 수가 있습니까? 이것만으로 안 되죠. 말씀대로 살 때 우리는 잘 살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살라고 오늘 성경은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까? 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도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겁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잘 사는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 제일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사람이 짐승이 아니라 사람답게 살려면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나와 너를 넘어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 이 세상만이 전부가 아니고 내가 육신의 옷을 벗으면 영원한 삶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것, 이것이 나의 가장 큰 기쁨이 될 때 우리는 가장 잘 사는 주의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살아봐야 얼마나 오래 삽니까? 백세 시대라고 하는데 백세 시대라고 해서 백 년을 다 살아도 백 년이면 이 세상 떠나게 돼요. 누구나 갑니다. 징기스칸도 알렉산더도 그 어떤 영웅 호걸도 그 가진 모든 것으로도 결코 영원히 살 수가 없어요. 주님이 다시 오시지 않는 한 여기 있는 우리 모두도 다 때가 되면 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올 때는 순서도 있었지만 갈 때는 순서도 없어요. 우리는 이것을 언제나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 이 세상만이 전부가 아니라 이 세상 끝나고 나면 새로운 삶이 있음을 알아야 돼요.
옛날 로마 시대 때 전쟁에 나갔다가 승리하고 돌아오면 이른바 개선식을 벌여줍니다. 전쟁에 승리한 장군이 마차를 타고 가지고 온 수많은 전리품과 노예들을 데리고 로마 안으로 들어오면 로마 시민들이 박수를 치며 환영하고 영웅의 귀환을 축하해 줍니다. 그런데 그런 영웅이 개선식을 할 때 잡아온 노예들에게 꼭 뒤에서 외치게 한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을 외치겠느냐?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승리해서 개선 장군이 되어서 개선식을 하는 장군 뒤에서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는 승리해서 개선 장군으로 사람들의 환호를 받지만 그 승리하기까지 죽어간 그들의 병사들을 기억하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아무리 개선식을 벌여도 그것이 다가 아니라 그런 개선식을 벌이는 승리하는 장군일지라도 죽음이 있음을 기억하고 겸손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믿으며 살 때 승리했다고 잘 나간다고 자만하지 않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 우리가 일상수고 끝나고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엇을 보시고 심판하시고 판단하시겠어요? 어, 네가 대한민국에서 대통령까지 됐구나. 네가 재산을 수천억을 남겼구나. 네가 수백 평짜리 집에서 살았구나. 야, 너 대단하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내가 얼마나 잘 살았는지, 내가 얼마나 많은 공부를 해서 학위를 몇 개 받았는지 이런 거 전혀 생각하지 않으셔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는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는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는지, 이웃을 사랑하고 배려하고 존중하며 도우며 살았는지. 제가 섬겼던 강동교회 권사님이 한 분이 계십니다. 그 권사님은 결혼도 하지 않은 채 평생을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주님을 섬기며 살았어요. 그런데 그 권사님은 한 번 예배를 빠지지 않습니다. 새벽 예배에도, 오후에 드리는 중보 기도에도, 구역 예배에도, 그리고 모든 특별 예배 때도 빠지질 않으셔요. 열심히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예배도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하고, 제가 설교할 때도 앞에서 딱 앉아서 말씀을 듣는데 꼼짝도 하지 않으셔요. 아멘은 또 얼마나 세게 하시는지 아멘 아멘 할 때마다 제가 놀랄 정도로 그렇게 세게 말씀을 아멘으로 받습니다.
제가 너무나 귀해서 한 번은 여쭤봤어요. 권사님, 권사님 예배 드리는 모습이 목사님 저에게 큰 은혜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든 예배를 다 나오시고 기도회 때마다 다 나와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그러자 그분이 저에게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도 젊을 때 잘 나갔습니다. 좋은 대학 나왔고요. 또 사업하면서 남 부러울 것 없이 많은 돈을 벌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은 것을 다 누리며 살았어도 항상 인생이 허무하고 힘들었는데 순복음교회 나와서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은혜를 받고 나니 세상 사람들이 대하는 것들도 시들해지고 세상의 돈과 재물도 별로 중요한 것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래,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그런 나를 주님께서 만들어 주셨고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고 예수님 믿게 하셨으니 너무너무 감사하다. 이제 남은 삶은 내가 주님을 위해 드려야겠다. 내가 잘하는 것도 없고 잘난 것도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최선을 다해서 주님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내가 뭘 할 수 있는가 보니 목사님, 저는 노래도 잘 못하고 남을 가르치는 능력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몸이 건강해서 남들처럼 여성에서 봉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나님을 예배하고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밖에 없음을 알고 그때부터 목사님, 저는 최선을 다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예배로 기도로 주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목사님, 제가 주님 만나는 그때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 말씀을 듣고 제가 마음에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야, 이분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시는구나. 나도 우리 주님을 이분처럼 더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어느 누가 두 번의 삶을 살고 어느 누가 모든 것이 만사형통하겠습니까? 살다 보면 어려움도 만나고 문제도 만나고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귀한 시간들을 지금도 보내고 있어요. 잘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잘 살아야 됩니다. 우리 착하게 삽시다. 남을 배려하고 존중하며 삽시다. 그리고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삽시다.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 오늘도 이 시간 이렇게 장로님들, 안수사님들, 권사님들, 모든 성도님들이 이 아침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내가 강남교회를 사랑하고 이처럼 예배하는 너희들에게 은혜를 부어주겠노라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부족한 종을 하나님께서 강남교회에 보내주셨습니다. 바라기는 이제 오늘부터 우리 모두 합심해서 이렇게 살아봅시다. 더 착하게 살고 감사하며 살고 주님을 경외하며 살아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기쁨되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주님을 기쁘게 해서 하나님의 복을 넘치게 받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주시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더 남을 배려하고 존중하며 사랑하고 착하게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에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